오랜만에 클래시 오브 로얄을 했는데 어, 정말 아슬아슬하게 이긴 경기가 있어가지고 한번 어, 리플레이를 보고 조금 배속 빠르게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두 배속으로 보겠습니다. 아, 이거를 제가 잘못 나왔어요. 저거. 아, 얼음 마법사를. 야, 난 여기서 마녀 나오고 이래가지고, 아, 이게 풍선, 저거 뭐냐, 해골 풍선 이게 나올 줄 몰랐는데, 아, 완전 이거 예상 실패했어, 실패. 그리고 내가 이게 놓을 게 많이 없더라고요. 야, 쟤도 상대방도 잘했어, 보면. 그래, 이렇게 보니까, 지금 보니까 나오는데 이게 마녀와 저거 해골 풍선, 와, 저 조합이 무섭더라고요. 여기서 내가 한방 깨고, 져서 얘는 빨리 꺼내야 돼. 또 해골 풍선이랑 같이 오면 골치 아프니까. 그리고 막판에 쟤 이게 나올 줄 몰랐어. 아, 이거 봐, 이거 봐. 이래가지고 완전히 이 판은 완전히 멘붕 왔었지, 이때. 이때 멘붕 왔었죠. 아, 또 저거. 이런 거 나올 때는 먼저 앞에서 끊어줘야 돼. 앞에서 먼저 공격을 많이 해줘요. 얘도 어, 지금 상대방도 그게 어, 이게 엘릭서를 많이 차지하는 유닛을 쓰니까 앞에서 빨리빨리 끊어줘요. 그래야지 빨리빨리 어, 얘네들이 좀 쓸 수 있게끔. 근데 내 계산과 다르게 어, 너무 빨리 나오더라고. 이게 엘릭서 이 높은 애들이. 와, 이기는데 정말 애썼어요. 와, 여기서 끝나는 줄 알았어, 진짜. 와, 내 팔십 남았고 여기서 여기서 이제 와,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겼습니다. 굉장히 힘들게 이겼습니다. 심장 쫄깃했습니다. 아, 심장 쫄깃한 영상 한번 봤습니다. 아.